경찰은 풍자 마음껏 하라던 윤 대통령 지시를 정면으로 거부하려는가? 경찰이 지난해 말 소셜 서비스에서 화제가 된 가상으로 꾸며본 윤 대통령 양심 고백 연설 영상 제작자를 지난달 십 일 불러 조사했다고 합니다. 명예훼손 혐의입니다. 엠비씨의 어제 보도를 보면 경찰의 의도가 빤히 보입니다. 조국혁신당에 대해 자세히 진술하라. 에스엔에스에 조국혁신당과 함께 합니다 라고 게시했는데 그 이유는 무엇인가? 피의자는 당선되거나 되게 할 목적으로 동영상을 제작 및 편집한 사실이 있는가? 누구 지시를 받고 영상을 같이 제작했는가? 영상 제작자가 경찰 조사 과정에서 받은 신문 내용입니다. 좀 이상하죠? 이 밖에도 조국혁신당과 관련된 질문이 많았다고 합니다. 문제의 영상과 조국혁신당을 어떻게든 엮어서 윤석열 대통령에게 한 건 했다고 보도하고 싶은 의도가 읽힙니다. 참 애쓰십니다. 대통령 한 명 바뀌었다고 대한민국 경찰 수준이 이렇게 떨어질 수가 있습니까? 영상 제작 시점은 조국혁신당 창당 넉 달 전인 지난해 십일월입니다. 타임머신을 타고 미래로 건너가서 조국 대표의 지시라도 받아 제작했다는 조서를 꾸미고 싶은 걸까요? 중앙선거관리위원회도 지난 이월 윤 대통령이 총선의 후보자도 아니어서 선거운동에 해당하지 않는다라고 밝힌 바가 있는데 선거법 위반으로 어떻게 한번 엮어보려는 겁니까? 윤 대통령은 후보 시절 한 코미디 프로그램에 출연해서 풍자 맘껏 하시라, 그건 에스엔엘의 권리다라고 말한 적이 있습니다. 아, 그런 풍자는 시민들은 함부로 하지 말고 에스엔엘만 하라는 그런 취지였습니까? 조국혁신당이 권고합니다. 경찰은 그 뜨거운 열정으로 명품백 수수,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의혹 등을 받고 있는 김건희 여사를 불러 조사하시길 바랍니다. 윤희근 경찰청장도 경찰의 애꿎은 시민 때려잡지 말고 살아있는 권력을 수사하라고 명하길 바랍니다. 최소한 우리 법 앞에 예외도 특혜도 성역도 없다고 밝힌 이원석 검찰총장 절반이라도 따라가길 바랍니다.